여긴 뭐가 있을까? 예전엔 여기에 놀랐지. 내가 데모 때 여기 놀랐단 말이야. 더 안 낚여 이놈아. <laughs> 아, 이런 걸 경찰서에 놔둬? 이 경찰서 이상해. 어이 개씨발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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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 야, 야, 쫄지 않았어. 정도는 쫄지 않았어. 어, 어, 개씨발. 어어. 박스? 아, 그 아까 나왔던 박스. 어, 나중에 올게요. 어, 개씨발. 어, 어, 동양, 인, 좀비.
What the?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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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양인 좀비, 씨발. 문 연다. 일단 위치는 기억해두자, 위치만. 어! 아저씨, 너 아까 죽었잖아. 왜 자꾸 오는 거야, 좀.
What the?
허브는 나중에. 지금 중요한 건, 어?
Just great.
어, 나중에 만나요. 괜찮아. 어, 어이, 씨발, 개 깜짝 놀랐네, 이 새끼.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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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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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누굴 낚으려고 또 브레이크 하면서 날 놀래킬 거지? 그렇지. 그렇지. 야? 어, 어, 씨벌놈 새끼. 아이, 그냥 다가오든가, 좀. 아니, 왜 다가오지도 않고, 이 거지 같은 거. 야, 안 갈래, 안 갈래. 안 갈 거야, 씨발. 오이, 씨발, 넌 또 왜 여기 있어, 미친. 홀? 아이, 씨발, 개 깜짝 놀랐네, 이 씹새끼야. 아니, 왜 자꾸 깜짝 놀래키냐고, 쌍간다, 겨, 거, 지, 안 돼!
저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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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야, 씨발, 설마? 아, 아, 뭐야, 좀비 새끼야. 좀비나 안 무서워. 야야야야, 다른 놈이면 안 무서운데. 아이, 씨발, 개새끼야, 니는 좀 아니지. 어, 어. 여러분, 진짜로 이거 심장 무리가 나 진짜 놀랐어. 일반 좀비 새끼만 있는 줄 알았는데 아니잖아, 씨. 아니잖아, 씨. <laughs> 오! 아저씨, 갑자기 나오시면 안 되죠. 갑자기 나오시면 깜짝 놀라지 않습니까? 응? 뭔가가 있는데? 어이, 개씨발 새끼야 좀! 아니, 쌌잖아, 이 씨. 창놈의 새끼야. 쌌으면 뒤지든가, 이 쌍간다 개 젖같은 새끼야, 뒤져. 어, 어.
Oh my God, so quick.
여러분, 이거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 약초다.
Jesus Christ!
오, 미친, 저게 뭐야? 어, 모자 달리기? 도전과제다. 아니, 도전과제가 아니라 여튼간에.
강림 하얀 타노스.
Jesus.
저기요? 저기요?
Shit.
어, 경직이 없어. 안돼, 안돼.
강림 하얀 타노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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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오, 씨발. 여기까지 쫓아오잖아, 미친. 좆됐다. 더 세이프 존 없다.
아니야, 아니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설마. <gasps> 아니 씨발 무슨 추격력이 왜 이래요? 아니 아저씨 진정 좀 해봐. 잠깐만. 잠깐 아이템 아이템 아이템. 수류탄 먹었다, 수류탄 먹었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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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겨우 그 정도인가 코뿔소.
진정.
더욱 더 몰아쳐보거라 우헤헤헤.
오우 씨. 지랄마 이 미친 새끼야. 저건 몰아치는 게 아니야. 몰아치는 그 정도가 아니야 씨발.
세이프 존이라고 안전하다고.
이십일. 방금 들었죠? 쿵 한 소리. 발자국 소리가 들었어. 발자국 소리가 났다고. 소리가. 발자국 소리가 났어. <laughs> 어! 어! 제발, 제발 그땅으로 나오지 마, 미친 개새끼야. 아니 저거.
나도 놀란 곳에서 남도 놀라는 거 보니 새삼 기분이 좋아지는군.
어! 오, 씨발 여기 올 때마다 놀라. 너 사다리 내려올 줄 아는. 이런 씨발 떨어지네. 좆됐다 좆됐다 좆됐다. 어 미친 씨발 사다리를 상냥하게 내려올 줄 알은 게 아니었어 씨발. 저 새끼 점프해서 내려왔어 씨발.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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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저 새끼한테 상냥한 걸 내가 왜 기대했지. 그렇구먼. 목격자를 모두 쓸어버려라.
That's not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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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여기로 간다. 헤, 잘 가라 멍청이들. 난 먼저 간다.
까꿍.
어, 씨발.
Give me a break. Get, get off me!
죄송해요. 멍청이란 거 죄송해요. 제가 잘못했어요. 그러니까 갈매기님 들어가세요. 아이고 깜짝이야. 어이구 이 새끼가 깜짝 놀래키고 있어요. 그렇지. 음, 난 역시 천재라니까. 근데 길이 어디지? 어이! 이런 개 씨발! 그만 좀 나와 이 미친 새끼야. 어이구 이 새끼 새끼 새끼. 한 발 옆으로 돌아서. 오호 오호 이놈 새끼야. 니놈 새끼 약점 찾았다. 약점을 찾았다. 가만히 있으라고 치료해줄게. 이렇게 이렇게 가만히 있어봐. 등에 뾰루지가 났구나 예쁘니. 등에 뾰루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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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뾰루지. 한 번 더 한 번 더 예쁘니 한 번 더. 어, 이 새끼 눈 감지 마, 눈 감지 마. 눈 감으면 아파요. 그렇지, 눈 감으면 안 좋아요. 새 친구 여러분 눈 뜨세요. 눈, 눈, 눈. 눈 떠 이 새끼야. 눈 떠 이 새끼야. 빨리 떠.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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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눈 떴다. 아이고, 아이 샹 피 나갔네.
Now I got you.
오우, 샹 아프다. 자자, 크레인을 이용해주지. 자자자, 이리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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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와. 잘 가라. 아, 예? 예? 아니, 이건 좀 영화답게 멋있게. 으아, 살았다. 이건 내 뭔 개수. 이 새끼 잡는 법 알았다.
코뿔소.
걔 스턴을 주라는 거구나. 스턴을.
Now I got you.
오케이, 자 스턴 걸렸죠. 수고요. 어떻게 하는지 알았다. 잘 가라. 아니?
너니?
아니, 끈질긴 새끼가? 이리와 이리와 이리와. 아니 아니 이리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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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와. 응, 안돼 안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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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저씨 아저씨!
<gasps> 저도 뭐지?
Shit.
저도 뭐야?
What the?
오, 씨발 저것도 뭐야?
반응이 왜 그러시?
여기 또 뭐가 있을까 여러분? 꿀잠을 자는 좀비들? 조용히 무시하기 좋죠. 오, 씨발 니가 왜 나와 여기? 다른 것도 아니고. 오, 안돼! 괴물 새끼야.
Eight minutes until detonation.
아저씨, 아저씨 좀 하필 이럴 때 나오면 안 되지 아저씨.
Is this a fucking joke?
죽어라 괴물아. 아니, 신뢰의 로켓 런처가 떨어졌네.
Where did this thing come from?
신뢰의 로켓 런처. <laughs> 이것이 바로 진정한 힘이지.
You have arrived at the bottom level.
잘 가라 괴물아. 이런 씨발 뒤져라 괴물들아. 어딜 감히 다가와. 비켜.
Gotta get out of here.
G바이러스? 조종이 어렵다.
Leon?
Hey.
아니?
We made it.
Just like I said we would.
예! 깼땅! 결국 레오는 살아남았고 클레어와 셰리도 어떻게든 살아남았다 합니다. 이야, 깼다. 삐.